그래, 이병현 이를 짬티 있는 거야.
예, 알겠습니다. 그래도 제가 도와.
야, 앉아라.
예, 알겠습니다.
아, 야, 어깨 좀 주물러봐.
예, 알겠습니다.
아, 강예빈 언제 와? 아씨.
네, 다녀왔습니다.
야, 왜 이렇게 늦게 다녀?
죄송합니다.
인사개연이 뭐래?
나, 나선욱 이중대 전출 확정이랍니다.
아씨, 그니까 이제 그 새끼한테 다나까 붙이라고. 정찬아,
예, 이병 이정찬.
그냥 더 족같아지기 전에 누나랑 같이 타령할까?
잘 못 들었습니다.
잘 생각해봐. 그게 더 좋을 수 있어.
예, 예, 알겠습니다.
화장실 청소 끝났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내일부터는 제가 담당하겠습니다.
야, 태진아.
왜 문태진?
고생하셨다잖아. 정찬이가.
잘못 들었습니다.
아, 이제 대놓고 땀 때리네. 와.
야, 누가 보면 그 새끼가 다음 달에 전역하는 줄 알았어?
뭐 행정병이라고 뭐 작업은 안 하고 또 청소도 안 해. 진짜 미친 새끼 아니냐? 아, 잘생겼으면 몰랐지.
야, 그 새끼 아침에 얼굴 보잖아? 진짜 개기름 개털 쏠림 진짜.
얼굴 기름구멍인 듯.
여자 어떻게
야!
일병 박이슬, 일병 김예리.
얘 미쳤냐?
왜 그러십니까?
왜 그러십니까? 왜 그러십니까?
죄송합니다.
쓰레기봉투 그거 맞아?
어떤 거 말씀이십니까?
공간이 남았는데 왜 묶어?
어, 이거 지금 다 찼는데.
다쳤다고? 풀어봐. 풀어보라고.
알겠습니다.
야, 남은 거 안 보이냐? 야, 공간 안 보여?
죄송합니다.
니네 맨날 이렇게 버렸냐?
아닙니다.
뭐가 아니야? 그럼 여태 제대로 했다고 오늘만 이렇게 했다고? 아, 이거 보호과한테 달라고 할 때마다 눈치 보여 죽겠는데 씨발 진짜 씨.
죄송합니다.
다음부터 이렇게 버리다 걸리면 뒤진다 알았냐?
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생활관 청소했어?
아, 지금 노래방 막 끝내고 왔습니다.
생활관도 다 하라고 몇 번을 얘기해.
죄송합니다.
아, 씨발 빡대가리 새끼 진짜. 아.
아, 저 공고빵년 진짜 죽여버리고 싶네. 아우, 진짜.
야, 빨리 하고 가자 그냥.
아, 짜증나.
아니 야구는 맨날 지는데 왜 보는겨?
뭘 맨날 줘. 그전에 삼 연승 했는데. 아니 씨발 바깥쪽 공을 왜 이렇게 저 새끼 헛스윙만 치냐?
아 이거 말고 아이돌이나 보자.
아, 아이돌 뭐 씨발 만나지도 못하고 뭐하러 보냐고.
아, 뭐 개소리야 빨리.
네가 이짬 대봐. 싸지방도 안 가고 싶어.
아 사지방 맨날 가잖아.
아니 그 썸녀랑 페면해야지.
썸녀? 썸녀 없잖아.
어. 아니 또 맨날 통화하는 게 뭐 썸녀지 걔.
걔 썸녀 아니잖아. 휴가 때 못 만났다며.
개소리야. 나 걔 뭐야 못 만난 게 아니고 그냥 일 있어서 못 만난 거지.
그 썸이면 원래 그냥 일 있어도 그냥 나와요 다.
너 씨발 내가 저녁하고 내가 보여줄게. 인스타 잘 봐 씨발.
어? 어 안 된다. 한 달 월급이요.
내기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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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기? 예?
이 새끼 근데 안 가, 가서 안 주면 죽인다고.
아이 그니까.
수고하셨습니다.
이 새끼 너 그래놓고 안 준 적이 몇 번이냐고 미친 새끼야.
아 이거 한 달 월급 걸고 하는 거다.
아 한자고 진짜로.
어 진짜 하는 거다.
이 새끼 안 줄 것 같아 씨발.
아니 딴, 아니 딴 말 하지 마.
할 거야 말 거야.
아 나 한다니까.
내 진짜 바로 올려.
아 딴 말 하지 마. 어 진짜 하는 거다.
미친 새끼 이거 너, 너 뒤졌다 씨발.
한 달 월급.
바로 내놔 너 진짜.
알았어. 어 한다.
이 새끼 씨발 잠수 탈 것 같은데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미친 새끼 아니야. 이거 존나 뻔뻔해.
야 야 야. 뭐해? 똑바로 쓸어 거기 밑에.
아, 침대 밑을 방금 봤는데 먼지 없어가지고.
없다고? 내 눈에 보이는데 저기?
죄송합니다. 다시 쓰겠습니다.
정호 때 걸리면 네가 책임질 거냐? 니들끼리 떠들기 전에 할 일부터 제대로 해 좀.
야 뭔데?
알겠습니다.
왜 왜 왜?
아니 얘네들 아까 쓰레기 봉투도 그거 다 남았는데 묶어가지고 그거 그냥 갖다 버렸다니까 쟤네?
야 너 진짜 그랬어?
그렇습니다.
다음부터 그러지 마.
알겠습니다.
와, 이 형 왜 이렇게 착한 척해 요즘?
어차피 네가 해주는데 뭐 씨발 내가 뭐하러 나서냐.
어이?
얘들아.
일병 김예리.
일병 박이슬?
족같으면 너희가 일공이보다 빨리 왔었어야지.
그렇습니다.
야, 빨리 하고 너 정호 준비해.
알겠습니다.
아,
존나 못 줘.
어, 존나 못하네.
아, 여기가 네 생활관이냐?
선욱 씨가 여기 왜, 여기 왜 있어요?
현욱 씨? 야, 현욱 씨라 했어? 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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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만만하냐? 야, 군생활 편하지? 어? 야,
이거 나요?
어,
씨새끼야, 다시 말해봐.
이거
성씨, 성씨, 성씨,
다시 말해보라고.
나요 맞아?
성씨, 성씨. 뭐 하시는 거예요? 남생활관 오셔가지고.
씨, 뭔데?
예?
뭔데? 계급 뭐냐고?
병장이에요.
병장?
예.
몇 호봉인데?
삼호봉이요.
삼 호봉? 아, 씨발 선임이네. 이름이 뭡니까?
남현승.
남현승 병장님, 반갑습니다. 앞으로 후임될 사람입니다.
아, 그 무슨.
야,
예?
예?
인사 안 하냐?
수고하셨습니다.
출출한데.
컵라면 드립니까? 아까 애들이 먹을 거 좀 사왔습니다.
라면은 이따 두 시에 먹고. 과자 없나?
이게 프링글스 닭다리 초코파이 있습니다.
음, 니 안 먹는 거 안 먹으나 둬봐. 응, thank you. 음, 그 당직병 불 있나 불?
예. 라이터 잃어버리셨습니까?
아, 근무자 투입할 때까지만 해도 있는데 항상 행정관만 오면 없어지는 말이지. 응, thank you. 아, 응, 그래, 가자.
저 같이 가도 되겠습니까?
응,
아, 수고하십니다.
응, 충성.
그 혹시 오늘 티비 연등 가능합니까?
티비 연등.
그렇습니다.
어, 무슨 방송 하는데?
오늘 대한민국 온두라스 친선 경기입니다.
알았다. 이따 방송해줄게. 어, 열두 시까지 하면 되겠어.
아, 그렇습니다.
알았다.
충성 고생하십시오.
어이, 당직병. 이따가 초모 끝나고 저 티비 연등 안 하는 생각아 싹 다 정리해가지고 보고해.
예, 알겠습니다.
응. 응? 예, 중대장님, 충성. 예. 전출이요. 누구 말입니까? 나선욱이요. 그 이번에 영창에서 복귀하나 말입니까? 뭐 어쩌다 그래 됐습니까? 하, 아니 아무리 그래도 확정 났습니까? 하, 뭐 일단 알겠습니다. 예, 고생하십시오. 충성.
저 당직사원님,
응.
점호 시간입니다.
응, 방송해.
예, 알겠습니다.
야, 정찬아.
예, 이병 이정찬.
오늘 뭐 했어? 군대 생활지 적어야 돼.
예, 저 오늘 전입 와서 대기하다가 여기로 와서 고말숙 상병님이랑 대화 나눴습니다.
또
예, 고말숙 상병님께서 냉동 사주셨습니다.
냉동 사줬다고?
예, 그렇습니다.
오.
어, 저희 전입 올 때마다 맨날 얻어 드시지 않았습니까?
근데 뭐 어쩌라고. 억울해?
아닙니다. 또.
예, 그리고 부모님께 전화드리고 강예빈 일병님께서 다치...
일병, 일병.
죄송합니다. 강예빈 일병이 다쳐서 의무실에 데- 데려다줬습니다.
강예빈 다쳤어?
아, 그렇습니다.
지 혼자 다목적실 앞에서 머리 쳐박던데. 미친년인 줄.
다음부터 조심히 다녀.
알겠습니다.
김호연, 너 손목 왜 그래?
어, 저, 어, 저는 별거 아닙니다. 어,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
아, 신경 쓰여서 그래.
신경이 쓰이신단 말입니까?
뭐하냐?
아, 이병 김호연?
니 정신 나간 거 같아. 왜 그래?
아, 아무것도 아닙니다. 아, 참.
아니, 그래서 손목 왜 그러냐고.
아, 이거 아까 작업할 때 넘어진 것 같은데, 아, 별거 아닙니다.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
그 내일도 아프면 의무실 다녀와.
알겠습니다.
<laughs> 니네 둘이 뭐하냐? 우찬아, 너 호연이한테 뭔 짓 했지?
무슨 짓 말입니까?
솔직하게 말해봐. 너네 둘이 한 번 했지?
어, 무슨 소리십니까?
아, 저 호연이 귀여워서 어떡하냐. 하나, 오늘 우찬이랑 근무 설 때 한번 야, 어떻게 해봐.
아, 전혀 그런 생각 안 합니다.
정찬이 그리고 또 뭐 했어?
예, 또 보호관님이랑 상담했습니다. 끝입니다.
더 있지 않아?
어떤 거 말씀하시는 겁니까?
너 문태진한테 털렸잖아.
예, 고말숙 상병님, 그건...
아니, 어떻게 오늘 전입원 신병을 털 생각하냐? 야, 태진아, 너 오늘 얘 나쁜 생각했으면 어쩔 뻔했어.
너가 말했냐?
야, 이제 선임 앞에서 후임 협박까지 하냐? 오늘 선 존나 넘네, 너.
고말숙 선배, 좀 있으면 보호관님 오십니다.
어쩌라고. 선임으로서 후임 관리하는 건데 뭐가 문제야.
고말숙 이건 이따가 다시 얘기해 보시는 게 어떻습니까?
아, 다 족가고 사과해.
죄송합니다.
나한테 하래? 정찬이한테 해야지.
고말숙 선배, 태진이가 죄송하다 하지 않습니까?
그니까 나한테 말고 정찬이한테 하라잖아. 뭐가 문젠데. 야, 안 들려? 삼 초 안에 안 하면 다 뒤집어 엎는다. 삼, 이, 일.
야, 청소한다. 발 좀 당겨줘. 어.
야, 이 새끼야! 이 새끼가, 씨. 따라 나와.
아, 씨발 소리를 질러. 안 놀랬어?
괜찮습니다.
괜찮아?
괜찮습니다.
쉬고 있어?
고생하십시오.
아.
저 새끼 뭐야 저거? 뭐야 뭐야? 왜 뭐야?
씨발 새끼.